옛날에는 그 이거 없으면 숨을 못 쉬어요. 못 숨어요.
어.
그래서 꼭 만들어야 되는데 한 개 말고 세 개, 네 개 있는데 제일 큰 거 이거예요.
아.
다음에는 사람들은 이거 닫아서 비 올 때, 눈 올 때 닫고 없을 때는 가끔씩 열렸어요. 예, 지금 오 층에도 볼 수 있는데 오 층에 갈 때 한번 보고 다음에는 아, 마지막으로도 맨 끝에 볼 수 있어요. 지금 따라오세요. 안에서 설명하겠습니다.
네.
세 개, 두 개 뽑아.
내려갈 때는 허리, 머리, 꼬리 조심하세요.
여기 본 것 같아, 유튜브에서.
예.
어, 여기 봤어.
혹시 무서운 사람 없죠? 가끔씩 문제 생길 수 있는데 그래서 꼭 물어봐야 돼요. 네, 여기는 데린쿠유 지하도시예요. 처음으로 천구백육십일 년 때 어린 멍덩이 그 양 한 마리 잃어버렸을 때 여기를 그 마리를 양을 찾다가 여기를 발견했어요.
어,
그때부터 여기를 박물관으로 사람들은 구경하고 있어요. 다음에는 여기에 카파도키에 처음으로 히타이트 시대는 비씨 삼천 년 전에 왔는데 지하도시를 처음 만들었던 사람이에요. 그분들은 보통 조장으로 사용했어요. 오 미터까지 내려갔는데 다음에는 이 세기 때 기독교 사람들은 여기에 오고 나서 비밀로 살아야 되니까 지하도시를 많이 만들었어요. 여기 와서 필요할 때마다 계속 봤어요. 왜냐하면 처음으로 백 명 왔는데 그때까지 십오 미터까지 내려갔어요. 삼백 되면 삼십 미터, 오백 될 때는 오십 미터까지 내려갔어요. 다음에는 카이마클 지하도시는 두 번째로 유명한 지하도시인데 사이는 팔 킬로미터잖아요. 우리는 삼 층으로 내려갈 때는 연결 터널 있어요. 그분들은 지하도시를 만들 때는 약 카파도키에 천 개 있지만 지금까지 백오십 개 발견했어요. 그분들은 지하도시를 만들 때 어디 어디 꼭 연결 터널 있어요. 왜냐하면 도망가기 위해서, 피하기 위해서 만들었어요. 여기 첫 층에 부엌 있어요. 불 여기서 나갔는데 사람들은 여기서 항아리 케밥도 만들었어요. 요리했어요. 항아리 케밥 영, 에, 도자기로 요리하기 위해서 사람들한테 다 나누었어요.
저쪽에 와인방이 있어요. 좀 이따가 갈 건데 설명하고 나서 그분들은 보통 위층에 동물집 만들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내려갈 때 한 명씩 한 명씩 내려가서 너무 좁, 좁아요. 그런데 동물, 양, 염소, 말 그런 거는 우리는 나가기 전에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사람들은 보통 남자들은 위층에서 살았는데 전쟁 있을 때 위험할 때는 그분들은 싸우고 전쟁하고 밑에 있는 사람들도 연결 터널로 다른 지하도시에 갔어요. 그래서 안 죽었어요. 왜냐하면 로마 시대 때는 다른 시대들은 그분들을 찾자마자 바로 죽였어요. 네, 지금 따라가세요.
Biz yol devam edelim, burada bir yol açalım bu arada.
오케이. 여기는 와인방이에요. 사람들은 안쪽에서 좀 이따가 들어갈 건데 포도를 걸어주어서 와인물 만들었는데 다음에는 시스템으로 돌려서 여기서 흘렸어요. 다음에는 도자기 안에 넣고 약 한 개월, 두 개월 동안 기다리고 나서 그 와인을 마셨어요. 지금 내, 제일 특별한 이유는 그분들은 술쟁이 아니고 그냥 와인을 예수님 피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와인방 만들었어요.
음,
네, 여기서 올라갑시다. 올라가시죠. 조심하세요.
네.
지금 위로 보시면 여기도 한번 보세요. 다 위쪽은 검은색이에요. 오랫동안 와인 그러져서.
아,
네, 이쪽에서 그 가득 이 구멍에 그 가득 포도 채우고 나서 사람들은 다리로 계속 다음에는 물 생기면 그 물을 에, 걸어주었어요. 지금 지하도시를 아는 사람 괜찮은데 옛날에는 이, 이 지하도시에 이런 걸 전기 없었어요. 라이트 없었는데 사람들은 가스램프 사용했어요.
음.
그리고 저쪽으로 보시면 에, 비밀길이 있는데 모르는 사람 들어갈 때는 뜨거운 기름이 있어서 들어가, 들어가서 떨어져서 죽어요. 아는 사람 괜찮아요. 우리는 바로 갈 때는 저쪽으로 들어가죠. 아는 사람 왼쪽으로 가요. 우리도 지금 왼쪽으로 갈게요. 네, 따라오세요.
Excuse me?
예, 여기 올 때는 바로 조금 큰 소리로 부를 건데 여기에 돌문 있었어요. 지금 없는데 돌문 있었어요, 옛날에는. 네.
우리가 그러면
와, 되게 춥다네.
음.
네, 저쪽에 돌문 있었어요, 옛날에는. 지금 구경할 때는 괜찮아요. 네, 저쪽에 돌문 있었는데, sorry, wait a minute. Oh, come please, come please. 예. 오케이. 여기에 곡식 저장소 있어요. 사람들은 가끔씩 밖으로 나갈 때는 농사하고 그 뭐, 어, 밀, 감자 그런 거 여기에 가지고 와서 여기서 저장으로 사용했어요. 그리고 저쪽에 도자기 있잖아요. 지금 좀 이렇게 보세요. 도자기 있는데 그 지하도시 안에 옛날에는 화장실 없었어요. 화장실 없으니까 여강 시스템 있었어요.
요강.
예, 여강 시스템으로 화장실 했어요.
요강.
네, 따라오세요.
Yes, started and where it is ended. That's why one some part is made from top to bottom.
와우.
네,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다 왔어요. 여기는 보통 에, 회의할 때 사람들은 여기서 회의했는데 보통 군인들은 여기서 기다렸어요. 거실로 사용했어요. 문제 있을 때, 위험할 때는 바로 여기서 정쟁하러 시작했는데 아까 돌문 자리 봤어요. 돌문 장소. 지금 없는데 여기부터 내릴 때는 오른쪽에 있어요.
음.
그 돌문 육백 킬로미터까지 올라가요. 엄청 무거워요. 안에서만 닫을 수 있고 열릴 수 있어요. 그 사람들은 보통 열리기 위해서 밖에 있는 사람들은 약 이틀 정도 노력해야 되는데 그때까지 사람들은 연결 터널로 다른 지하도시에 가요. 네. 따라오세요.
예, 여기. 가세요.
예, 우리는 지금 삼 층으로 내려갔어요. 저쪽에 연결 터널 있어요. 가보시는 사람 있으면 열 미터까지, 십 미터까지 갈 수 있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네. 사이는 팔 킬로미터인데 여기에 가이마크 지하도시까지 사람들은 갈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안 가면 여기서 남으면 죽을 수 있었어요. 죽지 않기 위해서 꼭 만들어야 돼요. 그리고 옛날에는 사람들은 심심할 때는 여기서 텔레비전 봤었어요.
응?
응?
농담이지, 전기 없어서 전기 없었어요. <laughs> 네, 좋아요. 여기는 내릴 때는 오른쪽에 돌문 볼 수 있어요.
Wow. Yeah, honey, I'm coming. <laughs> Right. 그래서 가방 가져오지 말라 그랬습니다. Oh my God. 네. 예.
여기서 한번 위로 아래로 보세요. 아래까지 한번 보세요.
They were coming down or going up when they were using those.
엄청 깊은 해야
There was a question, that's why they try to make it as for enemies, but local people had the advantage because they were slimmer, shorter.
오른쪽에
Also, they were practical because they were Portuguese, and especially the defenders were using these type of places.
어때요?
Also, here is the, the tunnel goes to People's Park.
괜찮아요.
Wow.
How do you feel later?
지금까지 두 길이 있었는데 내려갈 때 올라갈 때 두 길이 있었어요.
Ready to go more deeper or
이제부터 한 길이 있어서 사람들은 여기부터 내려가서 올라갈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내려갈 때 오른쪽에 거실 있어요.
Alalım o zaman.
환풍기, 환풍기. 네, 아까도 봤는데.
Orada şeyi açılıyor, geri gidiyor.
예, 위에서 보는 거 이거예요.
Ali abi.
Tekrar döneceğiz.
그리고 여기부터 내려갈 때는 한 길이 있어서 사람들은 오른쪽에 왼쪽에 기다리는 거, 기다리는 것이 만들었어요.
Kaç kişi var? Sen git abi, hızlı git. Almıyor. Grup almıyor. Aşağıdakiler çıkacaklar.
네, 우리도 지금 내려가야 돼요.
Evet, gel.
뛰어나서.
Hı.
Right.
Kaç kişi var sende? Bir tanesi de.
네, 우리도 내려가요.
Senden sonra kimse gelmiyor aşağıya. Gönder gelsin.
söylüyorum ben
Usta bu çıkışı bu aşağıdan sonra mı?
Çıkış oradan, aşağıda yok.
Aynı şey ok işaretleri var değil mi?
Evet.
Aşağıda ne kadar yol var bundan sonra?
Aşağıdan geri geliyor. Elden geri geliyor. yüz on basamak var. Elevator aşağı iniyor.
<laughs> 점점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오른쪽으로.
와. 키가 작아서 좋아요. 키가 작아서 좋다고요. <laughs>
Birkaç kişi daha geliyor sağ olsunlar, onlar müsaade.
오.
네, 여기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 왔어요. 둘, 다섯, 일곱, 아홉. 네, 우리는 지금 지하 칠 층에 있어요. 여기는 교회인데 모양으로 십자가. 여기는 킹으로 왼쪽, 오른쪽, 건너편 십자가로 만들었어요. 다음에는 사람들이 여기까지 내려가서 여기서
여기가 자기가 교회래, 교회.
아, 여기가 교회래.
오랫동안 살았는데 아, 제일 중요한 회의 있을 때부터 여기서 했어요. 여기는 엄청 넓었어. 그리고 저쪽에
You ready?
여기 한번 보세요. 예수님 어떻게 돌아가셨어요? 십자가. 그런 의미가 있어요. 네, 이렇게 만들었어요, 사람이. 저쪽에 무덤 있어요. 무덤 있는데, 무덤, 무덤 있는데, 아, 병원 지하에 있는 무덤처럼. 그거 모르니까, 한국말로 모르니까, 사람들은 돌아가셨을 때 약 이틀 정도 여기서 기다리고 나와서, 네, 영, 영안실, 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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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안실 있어요.
아.
야, 며, 며칠 정도 기다리고 나서 괜찮을 때 위로 올라가서 무덤 묻어요. 예, 가면 너, 너무 좁아서 의미가 많이 없어요. 그냥 이렇게 무덤, 작은 무덤 있어요. 네, 일로 오세요.
Ooh.
아, 여기에 환풍기 끝이 있어요. 우리는 지금 오십 미터에 있잖아요. 오 미터는 내리면 오십 미터예요. 지금 아마 사람 있어서 나갈 땐 우리도 들어갈 수 있어요.
Like a Spider-Man, they were using it, but not eventually, yes. Eventually. When the light came and the weapons started, the light like a moss. This is the that's why it's name. No moss.
아, obsidian 튼튼한 보석 있는데 큰 에, obsidian으로 obsidian으로 칼처럼 만들었어요. 손으로 말고 계속 그렇게 하면 이거 튜브라서 돌 아니에요. 돌 아니라서 에, 너무 쉽게 팔 수 있었어요.
Also, there's a semicircular tunnel.
Hello. Hello.
오케이, 이제 내려가도 돼요.
Hi. 아, 사람들이 더 있나 봐요. <laughs> One way. Right. <laughs> 어, 조심해요.
옛날에는 한, 환풍기인데 지금 쓰레기. 조심, 조심. 네, 한번 보세요.
쓰레기가 있어.
네. 한번 보세요. 다음에는 올라가세요. 네, 봤던 사람 원래 봤어요?
이 키를 눌러보면 저 안에 쓰레기가 있어.
쓰레기.
어, 옛날에는 환풍기였는데 지금 쓰레기가 많이 나와.
아.
Do you see, honey? Do you see?
Yeah, I'm gonna go. Yeah, yeah. I see you up there.
네. 지금 저쪽으로 봤죠. 네. 옛날에는 비 올 때, 눈 올 때 가끔씩 열리고 물 들어가요. 다음에는 에, 도자기로 줄로 가지고 와서 여기에 놔요. 다음에 사람들은 필요할 때마다 물 받고 마셔요. 여기 지하도시 안에 샤워, 에, 목욕탕 없었는데 사람들은 필요할 때마다 아마 한 달에 한 번 강 옆으로 가서 샤워했어요.
아, 근데 여기 지하 도시인데 이게 물이 나오질 않나요?
네.
이런데 막 물이 새질 않나요?
네, 그 밑에서 안 와요. 그냥 저쪽에 환풍기 위에서 물 계속 비, 비물 그런 게 들어가서 다음에는 가지고 와서 여기에 나와요.
아, 아, 여기 물이 새는 건 아닌가 보네.
어, 미로 새는 거, 아, 지하물 없어요, 여기에.
지하, 지하물이 없어요?
지하, 지하물 없는데 사람들은 가지고, 가지고 와서 여기에 나, 놔요. 다음에는 필요할 때마다 마셔요. 이 우물은 이십 미터까지 내려가요. 이십 미터.
응.
지금 여기는 아니에요.
안 보이죠?
마지막. 이제부터 올라갈 건데 올라갈 때는 너무 힘들어요. 사람들은 보통 올라갈 때는 소리는 숨소리 이제 안 나요? 이렇게. 네, 여기라서 다른 스토리, 좋은 스토리 있는데 아마 제가 만들었어요. 잘 몰라요. <laughs> 네, 그냥 지금 옛날에는 그 지하도시 안에서 사람들이 결혼할 때는 남자는 오른쪽에서 여자는 왼쪽에서 들어가서 키스한다고 뽀뽀한다고 스토리 있어요. 네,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해도 돼요. 그냥 소리 안 들어요. 네, 그냥 얼른 갔다 오세요. 한 명씩 한 명씩 한번 보세요. 좋아요. 아침에도 운동할 수 있어요. 이렇게 계속 돌리면서. 네, 가고 싶은 사람 있어요?
Let's go, honey.
플래시 가도 돼요. 가도 돼요.
우리 가요.
네, 네, 플래시로, 플래시로. 네.
플래시로 가야 돼요?
네, 오른쪽에서 들어가세요. 왼쪽에.